이게 습관이 안 되면 100문제를 풀든 1000문제를 풀든 독해 점수는 제자리일 가능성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공무원이었던 사람입니다. 오늘은 국어 독해, 그 중에서도 비문학 독해 지문을 어떻게 공부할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예 생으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앞으로의 공부 방향을 정하실 수 있을 것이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뭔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나가던 수능 준비생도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수능 준비할 때 독해에서 어려움을 겪다가 이 방법으로 비문학 지문 분석에 눈을 떴고 1등급을 맞았으며 그 이후 공무원 시험에서도 별다른 독해 공부 없이 합격할 수 있었거든요. 자, 일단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세 가지 스텝을 알려드리고 실제 지문에 적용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첫 문장부터 집중해서 읽는 겁니다. 뭔 개소린가 싶으실 거예요. 누가 그런 걸 몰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죠. 근데 알면서도 안 하잖아요. 의식적으로 집중하자고 생각을 안 하면 집중을 안 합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시험장에서든 혼자 문제를 풀 때든 막 밑줄 치고 동그라미 그리고 그러나에 세모까지 박으면서 글을 읽었는데 글 중간쯤 가서 어? 무슨 내용이었지? 하면서 다시 앞으로 가는 경험 말이죠. 이렇게 되면 글을 이해 못한 것도 문제이지만 시간적인 측면에서 큰 손해입니다. 이렇게 글을 읽는 습관을 들이면 공부할 때는 뭐 그렇다 쳐도 시험장에서 2분 걸릴 걸 3분, 4분 걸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시계를 보면서 부서진 멘탈은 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똥꼬에 힘을 주고 첫 문장부터 집중해서 읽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측하면서 읽기인데요. 여러분, 근데 앞서 말한 집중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글쓴이 요놈이 무슨 말을 할까 궁금해하면서 읽는 건데요. 궁금해하면 당연히 글쓴이, 즉 필자가 어떻게 글을 풀어갈지 예측을 하게 됩니다. 냄새를 맡으세요. 요놈이 어떻게 말할지. 좀 막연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우리는 어떻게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마음에 안 드는 놈이랑 말싸움 같은 걸 할 때 우리는 저놈이 어떤 말을 왜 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앞으로 무슨 말을 할지 예측하곤 하죠. 그냥 일상 대화에서의 그 자세를 글을 읽을 때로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필자가 처음에 무슨 말을 했고 그래서 무슨 말을 앞으로 할까 예측을 하는 거죠. 이게 습관이 안 되면 100문제를 풀든 1000문제를 풀든 독해 점수는 제자리일 가능성이 높아요. 말만 하면 와닿지 않기 때문에 예시를 들어볼게요. 탕수육은 짜장면만 먹기는 아쉬워서 시키는 흔한 음식 중 하나이다. 뭐지? 탕수육에 대한 설명을 하려나? 탕수육을 먹는 방식은 사람별로, 지역별로 다양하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로는 부먹이 있다. 부먹이란 뭐 머시기 머시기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집중해서 읽었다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탕수육 먹는 방식을 설명하는 글이고 그 중에 부먹이 있네? 부먹이 이런 거구나 이해를 했다면 이어질 흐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부먹에 대해서 더 열심히 설명을 하고 뭐 부먹 짱짱맨 이러고 글을 끝내거나, 아니면 탕수육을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부먹이라고 했으니까 다른 방법도 소개를 해줄 수도 있겠네.
이 정도로 예측을 할 수 있죠. 글이 이어집니다. 또 다른 방법 중 하나로 찍먹이라는 방식이 있다. 소스를 냅다 부어버리는 게 아니라 뭐 어쩌고저쩌고 블라 블라 이어지죠. 아, 결국 다른 방식을 소개하는 거구만. 찍먹이네. 그리고 찍먹이의 개념을 이해합니다. 아, 소스를 냅다 부어버리는 게 아니라 찍어 먹는 거네. 이런 흐름을 기억을 하시면 좋아요. 먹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부먹을 소개했으니 다른 것도 있겠다 라는 예측을 할 수 있고, 실제로 또 다른 방식인 찍먹을 소개하는 글이 나오면 굉장히 반가움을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두 개념을 비교하는 글의 전개 방식은 비문학 지문에 굉장히 자주 나오죠. 만약 이 글이 단순 비교로 끝났다고 했을 때 문제가 중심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였다면 정답은 뭘까요? 탕수육을 먹는 방식 혹은 탕수육을 먹는 두 가지 방식이 되겠죠. 그리고 오답으로는 뭐 탕수육이 맛있는 이유, 부먹이 짱인 이유, 찍먹충이 개같은 이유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만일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걸 물어보는 문제였다면 정답은 아마 부먹의 개념을 찍먹의 개념인 것처럼 표현했거나 아니면 필자는 부먹이나 찍먹 중에 뭐가 더 낫다고 말하지 않았는데 부먹이 탕수육을 먹는 더 적절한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단정짓는 선지가 정답이 되겠죠. 하나 더 예시를 들어볼까요? 예전 연애할 때만 해도 우리 와이프는 착했다. 만날 때마다 웃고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나를 배려하는 사람이었다. 뭐시기 뭐시기 뭐 이어지죠. 이러면 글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지금 혹시 뭐 집에 계신 상황이거나 뭐 입 밖으로 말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라면 드신 생각을, 그러니까 예측을 하신 바를 외쳐주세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와이프 욕 존나 하겠네. 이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예전 연애할 때만 해도 와이프가 착했다 라는 첫 지문을 집중해서 읽었고 적절한 예측을 한다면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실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는 이런 말의 플로우가 아주 자연스럽게 예측이 되죠. 근데 글을 읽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이 돼요. 모든 능동성을 잃어버립니다. 정신을 딱 차려야 돼요. 정신을 차리고 보면 글을 읽는 거나 대화하는 거나 다 같다는 걸 알게 됩니다. 능동적으로 앞으로 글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예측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글은 뭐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죠. 그러나 결혼 이후 그 사람은 온데간데 없어졌다. 뭐 블라 블라 대충 욕을 섞어가면서 와이프가 변화했고 지금 어떤 상태라고 말을 하겠죠. 이런 식의 예전에는 어땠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바뀌었고 그에 대한 필자의 견해를 말하는 구조로 전개되는 지문도 많죠. 글의 전개 방식에는 10가지인가 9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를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긴장되는 시험 시간에 그걸 떠올리면서 읽기는 어렵고 어지간히 머리가 좋지 않으면 실전에서 찰떡같이 적용하기는 힘들 겁니다. 그냥 평소에 글을 생각하면서 흐름을 예측하면서 읽어가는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글이 전개되는 방식들 몇 가지가 내 기억에 남게 되는데요. 그렇게 기억이 쌓이면 글도 잘 읽히고 당연히 문제도 더 잘 풀릴 겁니다. 세 번째, 재미있게 읽고 글을 정리하자. 두 번째가 굉장히 길었죠? 그만큼 중요해서 그런데요. 사실 세 번째는 약간 쥐어짠 감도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가 정말 중요한 거고 이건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글을 능동적으로 생각하면서 읽으면 글을 읽는 게 재밌어지는데요. 여기서 한 숟가락만 더 떠보세요. 의식적으로 와 존나 재밌다 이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더 재미있어질 수도 있어요. 글을 읽어가는 걸 단순히 문제풀이로만 여기면 고통스럽잖아요. 재미도 없고 뭐 내가 문제 푸는 기계도 아니고. 근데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글을 읽으면 뭔가 주체적인 사람이 된 것 같고 상식도 쌓이는 기분이 들 겁니다. 그리고 글의 내용을 정리를 하세요. 그냥 재미있게 글을 읽고 내가 이해한 대로 글의 구조를 10초 정도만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모든 디테일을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당연히 펜으로 써가면서 하실 필요 없고요. 글의 내용을 나중에 기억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탕수육 먹는 방법으로 두 개가 있어. 부먹이랑 찍먹. 필자는 찍먹을 더 좋아하는 듯? 그리고 필자 와이프가 예전엔 착했는데 결혼했더니 거의 뭐 폭군이 되었대. 대충 이 정도로만 구두로 정리를 하시면 된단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기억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어차피 시험에 그 내용이 다시 나올 확률은 0.1%도 안 되니까요. 그냥 그 순간에만 그렇게 말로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독해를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점수도 당연히 올라갈 거예요. 사례로 든 게 부먹, 찍먹, 뭐 와이프가 변했다 이런 거라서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실제 지문으로 한번 볼까요? 문화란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공유하는 생각과 행동 양식의 총체라고 할 수 있다. 문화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주된 관심사는 특정 생각과 행동 양식이 하나의 공동체 안에서 전파되는 기제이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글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문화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주된 관심사는 생각과 행동 양식이 공동체 안에서 전파되는 기제이다 라고 했으니까 전파되는 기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구만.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넘어갑니다. 이에 대한 견해 중 하나는 문화를 생각의 전염이라는 각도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예컨대 리처드 도킨스는 밈이라는 개념을 통해 생각의 전염 과정을 설명하고자 했다. 아, 전파되는 기제 중에 하나로 생각의 전염 혹은 밈이라는 개념이 소개되고 있네. 일단은 이 밈이라는 개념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으니 이걸 이해를 하고 전파되는 기제 중에 하나가 밈이라고 했으니 또 다른 기제를 설명하는 내용이 나올지도? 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이게 지문이 너무 길어서 제가 좀 잘라왔는데요. 밈을 좀 더 설명을 하고 역시나 밈 이론 말고 다른 기제를 설명하는 이론인 의사소통 이론이 나왔네요. 그리고 필자는 한술 더 떠서 굳이 그러나까지 박은 다음에 의사소통 이론이 밈보다 적절한 것 같다고 자기 의견까지 말하네요. 주어진 이 부분 이후에는 아마 의사소통 이론을 설명하고 왜 그게 밈보다 더 적절한지 설명하는 내용이 이어지겠죠. 여러분 여기까지 읽으셨고 아마 충분히 눈치가 있는 분들이라면 처음 말씀드린 사례였던 탕수육, 부먹, 찍먹이 떠오를 겁니다. 탕수육을 대충 말하고 먹는 방식 중에 하나로 부먹을 먼저 소개했으며 그 이후에는 찍먹을 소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구조가 거의 동일하죠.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 글의 경우에는 의사소통 이론이 더 좋다, 즉 찍먹이 더 좋다는 필자의 견해도 포함된 거라 보시면 됩니다. 다음 지문을 볼까요? 자, 첫 문장 집중하시고요. 똥꼬에 힘 주시고 보세요. 과거의 예술은 고급 예술만을 의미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떻게 예측할 수 있죠? 아, 과거 예술은 고급 예술만을 의미했는데 지금은 고급 아닌 것도 다 예술이라고 하겠네.
대충 이 정도로 예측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통해서 이어질 구체적인 내용들도 대략적으로는 예상을 할 수 있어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예술가의 작품을 귀족과 같은 상층 사람들이 제한된 장소에서 감상하기만 했다. 특별한 재능을 가진 예술가의 작품. 이게 지금 다 과거의 예술을 의미하잖아요. 그렇다면 특별한 재능을 가진 예술가의 작품. 아, 그럼 지금은 평민들도 예술 작품 만들기 쌉 가능. 귀족과 같은 상층 사람들이. 아, 그럼 지금은 귀족이 아닌 누구나 평범한 사람도 다 가능. 제한된 장소에서 어디에서나 다 가능. 감상하기만 했다. 감상도 하고 감상 아닌 것도 하고. 이런 식으로 글이 이어질 거란 말이죠. 이후 본문은 그러나와 함께 자연스럽게 예상한 대로 이어집니다. 사진기 같은 새로운 기술로 복제가 되어 누구나 별 가짜는 것들도 다 예술로 만들 수 있고, 누구나 그걸 감상하는 데에 머물지 않고 능동적으로 소비하고 실용적으로 사용하게 되었다. 대충 이런 내용이죠. 이렇게 글의 앞부분부터 예측을 하면서 읽었다면 독해 자체도 더 수월하게 되죠. 내가 예상한 걸 만났다면 당연히 글의 내용을 더 받아들이기 쉽고요. 내가 예상한 것과 다른 게 나왔다면 그 충격으로 인해서 글의 내용에 더 관심을 갖고 글의 내용이 더 강력하게 내 뇌에 각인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집중을 하고 깨어있는 상태로 글을 능동적으로 읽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글을 읽으면 글의 내용도 이해가 더 잘 될 뿐 아니라 정답률도 올라갈 겁니다. 반드시 이런 자세로 평소에 글을 읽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비문학 지문을 공부하는 방법을 예시 문장과 실제 지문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3단계인데요. 첫 번째, 처음부터 집중해서 읽기. 그냥 활자만 읽고 흘려버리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첫 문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두 번째, 예측하면서 읽기. 첫 문장을 읽고 앞으로 글이 어떻게 전개될지 예측합니다. 우리 일상에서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말이죠. 세 번째, 재미있게 읽고 정리하기. 이 순간이 나를 성장시키고 나는 이걸 통해 새로운 지식을 이런 식으로 얻는구나. 개꿀? 하면서 재미있다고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글을 읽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글의 구조를 요약해서 정리합니다. 정리는 쓸 필요 없고 말로 10초 정도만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공부하는 과정도 그나마 좀 재밌어지고 시험 점수도 당연히 올라갈 거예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건 평소에 공부를 하실 때 정석적인 방법을 말씀드린 건데요. 실제 시험에서는 공부 부족이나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글 읽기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문제풀이도 잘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시간이 부족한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국어, 영어 문제풀이 방식을 공개하려 하는데요. 약간 잡기술? 사짜 냄새가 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게 실전에서 문제 풀 때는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크게 기대를 하시면 서로에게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박아주시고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에어컨 빵빵한 데서 뽀송하게 잘들 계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